이천여 년 전 서복 선생님이 동적으로 건너 제주도까지 가셨다고 전해집니다. 당나라 시기에 장안로로 유학했던 경주 출신 문학가 최치원 선생님이 귀국하던 도중에 괴석부창해 장풍만리통, 즉 돛을 달아서 바다에 배 띄우니 긴 바람이 만리에 나아가네 라는 시를 남기셨습니다. 오늘날의 중한 우호도 계속해서 생기와 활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학부 학생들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읽어보니 구절구절에는 학생들이 중한관계 발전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찹니다. 청년은 중한관계의 미래입니다. 양국이 청년 교류 활동을 많이 벌려서 중한우호 사업이 대대로 이어나가도록 하길 희망합니다.
中韩建交三十三年来，两国关系超越意识形态差异，得到全面快速发展，给两国人民带来福祉。面对变乱交织的国际和地区形势，中韩两国应赓续友好传统，发扬东方智慧，坚持做互尊互信、合作共赢、相互成就的好邻居，努力共同努力开创中韩关系的美好明天。
중한 수교 삼십삼 년간 양국 관계가 이데올로기의 차이를 뛰어넘어 전면적이고 신속한 발전을 이루어 양국민들에게 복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및 지역 정세에 직면해 중한 양국이 우호의 전통을 계승하고 동방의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아울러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 협력하고 상생하며 서로의 성공을 도와주는 좋은 이웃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공동의 노력으로 중한 관계의 아름다운 내일을 함께 열어나갑시다.
现在我也提议干杯，为中韩关系不断发展，为中韩两国繁荣昌盛、人民幸福美满，为李在明总统和在座的各位朋友的健康。
이제 건배제를 하겠습니다. 중한 관계의 끊임없는 발전을 위해, 중한 양국의 번창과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干杯！
건배합시다.